안녕하세요, 대전 지포스나인입니다. 오늘 작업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. 천안에서 오셨고요. 음, 어, 약 한 달 조금 안 됐을 거예요. 저희한테 접지 작업을 하시고, 어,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도 저랑 같이 뭐 스프링 쇼바 이런 거 얘기를 좀 하시고, 그리고 나서 접지에 대해서 충분히 성능 개선을 충분히 느끼시고, 어, 믿을만 하, 믿을만 하다고 판단하셔서 오신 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. 그리고 어, 또 손님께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게, 그러니까 뭐를 꼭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, 어, 장단점에 대해서 충분히 다 고지를 하고, 어떻다 어떻다 요점만 딱딱 찍어줬다, 요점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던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사모님하고 같이 어디 주행을 하는데 사모님이 좀 노면 안 좋은 길을 가셨을 때 엄청 짜증을 내셨대요. 주무, 약간 차에서 주무시고 계시다가. 그래서 작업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 갑자기 연락이 와서, 오전에 연락이 와서 오후에 진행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예요. 자, 뭐 작업은 똑같습니다. 쇼바 스프링 부싱. 뭐 부싱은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희가 교체한 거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세팅은 이 인치, 이 인치, 이 인치 세팅을 해드렸어요. 물론 저희는 레터럴 바, 프로펠러 샤프트 연장킷 다 포함된 금액을 말씀을 드리고, 오셔서 뭐 이거는 별도예요 라고 이런 소리 절대 안 합니다. 단 허브 스페이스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허브 스페이스 한 거 표시 나시죠? 네, 허브 스페이스는 이제 별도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허브 스페이스 여기 안에 보이시죠? 네, 허브 스페이스 요것만 따로 하실 건지 마실 건지 이렇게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한 거고, 그 외에 스프링 쇼바 세트에는 레터럴 바, 프로펠러 샤프트 연장 다 포함돼서 한꺼번에 작업이 들어가고요. 따로 빼서 금액을 말씀드린 적도 없고, 저희는 무조건 정해진 금액에 다 포함이 됩니다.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고, 나중에 정비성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다 분해해서 구리스로 방청 작업 다 해주고요. 다 풀는 데는 다 광청 작업 다 했어요. 이렇게 해서 나중에 어, 고생하지 않고 정비를 더 용이하게 하고, 예, 뭐 이거를 했는데 뭐 볼트가 쩔어 붙었다 이런 얘기 안 나오게 작업을 다 했고, 지금 alignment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지난번에 오셨을 때는 이제 접지 작업하고요, 미션 카바 작업을 하셨었고, 예, 오늘은 이제 오셔서 스프링 쇼바 작업을 하시고, 예, 이렇게 이제 시운전 탁 타보시고, 예, 오케이 사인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영상을 찍는 거고요.
어, 사장님께서는 안 좋으면 안 좋는다고 그냥 얘기를 하시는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. 안 좋은 거를 좋다고 얘기를 하지 않는데요. 경우에 따라서는 어, 환불 그냥 딱 하고 나서 그냥 원복을 시켜달라고 하는 적도 있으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, 오늘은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시운전 코스 한 이십 몇 킬로에서 삼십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을 했고요. 그러면서 사장님이 아, 이렇게 정말 마음에 든다고 요철을 딱 넘고 노면이 분명히 딱 눈, 육안상으로 봤을 때 지글지글 갈라진 그런 좀 잔진동이 올 수 있는 길이 딱 지나가도 아, 확실히 틀리다고 얘기를 하시니까, 그렇기 때문에 만족한다. 나는 불만족스러웠으면 불만족스러웠다고 얘기를 할 거다. 근데 정말 만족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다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되겠습니다. 어, 뭐 딱히 짐을 실는 차는 아닙니다. 짐을 실는 차는 아니고요. 이렇게 카바 요 정도, 항상 요 정도만 세팅이 되어 있는 차라고 하세요. 카바는 예, 음, 순정일 겁니다. 이게 제가 알기로 순정 카바로 알고 있고, 예, 그런 식으로 지금 작업이 됐고요. 어, 중고를 사신 건데 뭐 키로수는 잠깐만요. 제가 지금 alignment가 막 끝나서 키로수를 한번 볼까요? 몇 킬로 탔지? 예, 사만 사천사백칠십팔 킬로미터 주행을 하셨어요. 자, 사만 사천사백칠십팔 킬로미터 보이시죠? 사만 사천사백칠십팔 킬로미터. 사만 킬로미터에서 그러면 순정 쇼바, 앞 쇼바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보이시나요? 부싱 밀린 거? 위쪽은 튀어나와 있고 얘는 안쪽으로 밀려 있죠. 얘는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고. 사만 사천 된 부싱도요, 밑에 순정 쇼바는 이렇게 밀려요. 이러면은 보통 위쪽도 이렇게 밀린 거 보이시고, 어떻게 보냐면은 여기는 쏙 들어가 있고 여기는 튀어나와 있죠. 이런 식으로 뒤틀려 있기 때문에 부싱이 밀리는 거고, 여기 위에서 보면 밀린 게 보이고 갈라지는 게 보여요. 위에서 보면 이렇게 밀리거든요. 옆에서 봐도 이렇게 밀린 게 보일 거예요. 그쵸? 보통 순정 쇼바도요, 십만 킬로미터에서 십오만 킬로미터 되면은 부싱이 상당히 많이 밀려서 터져요. 이런 증상은 예전에 로디우스, 투리스모 이때도 굉장히 많았어요. 부싱 막 터져가지고 찌걱찌걱대고 그런 쇼바. 그 다음에 소렌토 타셨던 분들, 구형 소렌토 타시면 기억하실려나 모르겠는데 밑에 부싱이 한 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부싱 터져가지고 찌걱찌걱찌걱 막 이런 소리 나가 보면은 부싱 다 밀려있죠. 똑같습니다. 저희 프로펜더도 그 정도 키로수 타면은 다 밀려요. 안 밀릴 수가 없어요. 이 구조가. 순정도 똑같이 밀립니다.
네. 그렇기 때문에 내구성을 어떠냐고 어떻게 비교하냐 말씀드리면 순정하고 거의 비슷한 내구성, 거의 똑같은 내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. 간혹 가다가 뭐 오프로드 낚시 다니시면서 막 이렇게 험한 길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좀 수명이 짧아지는 경우도 있고요. 예, 그런 거, 그런 거 사이를 제외하면은 거의 뭐 다 순정하고 거의 비슷한 수명을 갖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예전에 이런 문의가 잠깐 와서 제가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지금 뭐 손님은 사무실에 계시고 뭐 제가 영상 찍는 거 내용 다 듣고 계시니까 뭐 제가 거짓말을 할 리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인치 세팅 원하셔서 이렇게 해드렸고, 예, 앞에는 이십오 밀리미터 허브 스페이스, 뒤는 삼십 밀리미터 허브 스페이스 이렇게 장착을 해서 차량의 어떤 좀 모양도 좀 맞추는 쪽으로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작업 잘 나왔습니다. 정말 잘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이 영상 이렇게 기쁘게 좀 촬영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